육신의 욕망을 꺾으면 살리라. 욕망을 뭘로 꺾을 수 있어? 성령이 지금 은혜 받아야 꺾을 수 있는 거야. 은혜 받아야. 순종을 못해요. 은혜 받아야 순종하는 거지. 주님이 확실히 살아계시고 천국 지옥이 확실하고 내가 이것을 주님이 막 이것을 내가 백 퍼센트 내가 깨달았을 때 내가 보아의 밭을 발견한 사람처럼 바뀔 수 있는 거지. 그냥 저희가 여러분을 도저히 다들 못 간다 이거야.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나를 이 육에 대한 얘기를, 육과 영에 대한 얘기를 해요. 로마서 육 장 삼 절 너희는 세례와 더불어 장사 지낸 바 되어야 한다. 육이 죽어야 한다. 육이 죽지 않고는 하나님 말씀 안에 하나님의 통치 아래 들어갈 수가 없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나는 죽었는즉 내 안에 사신 이가 그리스도다. 내가 죽고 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그 나의 주권을 죽이고 주님이 다스림 안에 들어간 게 성전 삼고 그분 영이 와서 이게 예수님을 믿는 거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예수님을 믿는 자는 정욕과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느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이십사 절 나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결코 자랑할 게 없나니 나는 세상에서 죽고 세상은 나에 대해서 죽었노라. 세상이 어떤 평가가 세상이 나를 죽인다 살린다 이 평가가 나한테는 하나도 의미가 없다 이거야. 자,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열두 제자보다 훌륭한 사람이 있을까요? 근데 열두, 예수님이 열두 제자, 마태복음 십 장에 뭐랍니까? 열두 제자의 그 죽은 자를 살리고 나병 환자를 고치고 문둥병을 깨끗게 하는 그 권능의 열두 제자, 완벽, 완벽한 권능을 가진 열두 제자를 딱 놓고서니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파송 설교를 해요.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내는 것이 양을 이리 떼한테 보내는 것 같다. 네가 죽은 자를 살려도 사람들은 너를 잡아서 회당에서 매질할 것이다. 총독과 임금은 너를 잡아서 감옥에다 집어넣을 것이다. 너를 그토록 사랑하는 부모 형제마저도 너를 죽는 짓으로 내보낼 것이다. 끝까지 견뎌라. 그래야 구원이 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것이 철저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고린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뭐랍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는 결코 자랑할 게 없나니 나는 나를 날마다 죽이노라. 어제 회개하고 어제 금식하고 어제 죽였는데 이 육이 다시 오늘 살아오더랴. 이게 사람이야. 그래서 바울 사도 같은 훌륭한 분이 에브리바디 메이.